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 게.
아, 그거는 나는 그게 대해서는 꼭 언급을 하고 싶은 게, 솔직히 후배잖아. 그리고 젊은 나이에 와가지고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어, 기회라는 거는 정말 그 소리 없이 예고 없이 오거든.
네.
근데 그런 기회가 다, 단 강의 한 번이라도 그 기회가 그게 이 후에는 엄청 큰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
음, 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이게 말해서 안 됐지만 예전에 오신 분들 나뿐이 나 말고 다른 분들이 일부 분들이 예를 들면 내가 강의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떤 단위하고. 근데 새로 왔어. 어? 미니 씨가 왔어요. 어. 그래서 그 다음엔 강의 쪽에서 좀 새로 오신 분들 좀 소개해 달라 그러면 이분이 소개를 안 하는 거야.
아,
이런 편향이 있어요. 왜? 결국은 그게 밥벌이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사람이 오, 어, 하게 되면은 나는 예전에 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딸리잖아. 그러면 그런 자기, 자, 자기 자신에 대한 위구심이지. 그러니까 소개를 안 해요. 어. 근데 나는 뭐냐면은 소개를 해줘요. 자, 일단 소개해주면 나에 대한 평가가 아, 괜찮다고 하잖아.
음,
소개해주니까. 어, 자기는 또 좋은 소리, 새로운 소리 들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나는 새로 온 사람이 강의를 해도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어,
내가 미니씨를 소개했다고 해서 그 주최 측에서 나를 안 자른다는 거지.
아,
어, 실제는 그래요. 근데 그걸 모르고 짧게 생각해가지고 내가 아니면 너, 이런 게 참 안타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기회가 돼. 근데 기회가 있다고 해서 덮어놓고 아무나 안 해요. 어, 딱 보고, 어, 말빨이 된다?
음.
어, 얘는 꽤 좀, 좀 이렇게 사리정연하게 이야기한다? 이런 거 보고 하지. 뭐, 개나 소나 다 소개 안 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 지금 제가 이만갑 빼고, 말- 이만갑 말고, 어, 국방티비라던가, 그다음에 예전에 통일전망대, 그다음에 에스비에스도 다 선생님이 소개해 주셔가지고, 지상파, 네, 삼 사를 다 가봤어요.
어, 어. 국방티비. 음, 엠비씨 통일전망대. 맞아, 맞아, 맞아.
선생님 소개 덕분에.
음, 뭐, 같은 인천 구민이거든. <laughs>
<laughs> 저한테는 늘 고맙죠.
아니, 근데 그 미니씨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게 말이 정확해. 또박또박 또박또박 일단은 그 말하는 톤이 정확하고, 뭐 지금 유튜브 대박 났잖아, 그리고.
에이, 아닙니다. 아유, 아닙니다. 지금.
어?
<laughs>
역으로 내가 이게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야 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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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자, 그렇게 해서 정착 과정에 이런 과정, 나는 솔직히 처음에 와서 뭘 할지 몰라서 뭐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뭐 우왕좌왕하고 다단계도 다니고 뭐 이랬잖아요. 근데 이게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방송 일을 하다 보니까 또 하나가 뭐냐면 사람이 흐트러지지가 않아요.
아,
방송하면 아는 사람이 점점 점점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나쁜 짓을 못해.
어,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다 잡게 되는 거예요. 어.
아,
부부싸움도 못해요.
<laughs>
<laughs> 앞에서 웃고 계시는데, 잠깐 일단 그런 게 좋았어.
아, 어,
그러니까 주변에 다니다가 보면은 알아봐주는 사람도 있어서 그게 기쁘면서도 동시에 아, 이건 나를 이렇게 알아봐 주시니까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게 좀 자기 자신을 이렇게 막 그러니까 절제를 하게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음, 아, 네.
이게, 이게 결국 하다 보니까 다단계 뭐라 하면은 아, 난 안 해요 라고 되잖아. 어. 일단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수익에 대한 것도 보면 뭐 방송해서 방송했다 해서 정말 뭐, 뭐 유명한 연예인이 아닌 이상 수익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음.
어.
근데 그, 그 수익이 일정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그 수익 플러스 뭐가 있냐면은 인맥이 쌓아지고 그 다음에 어, 그게 뭐냐면은 그 보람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런 게 있더라고.
하긴 선생님 만난 후에 그 밥을 계속 사주셔서 <laughs> 만날 때마다 후배들을 계속 밥 사주시고, 네.
음. 음, 음,
그래서 아, 나는 언제면 내가 좀 이렇게 잘 돼서 저렇게 사람들, 그러니까 어, 물론 뭐 저도 이렇게 후배들을 잘 사줄 수 있는 그럴 때가 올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음,
<laughs>
음. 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내가 강의 활동, 방송 활동 이야기 했는데, 뭐 실제 지금 어 뭐지 미니씨도 방송 활동, 뭐 아마 강의, 강의도 아마 하게 될 거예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뭐 방송하면서 강의를 하니까 그야말로 이게 참 이 환상의 콜라보레이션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네.
특히나. 근데 이게 뭐 만약에 한국 사람이 이렇게 했다면은 좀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북한 사람, 북, 북에서 왔기 때문에 그 효과가 좀 큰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기회인 거야.
음,
어.
어,
근데 그렇다고 대학 가지 말라는 건 아니거든요.
아, 그건, <laughs> 네네네네.
준비하고 계세요, 지금. 어, 내가 늘 잔소리 했지만 대학 가세요.
그,
그러니까 여기다 대학까지 가면은 나는 더 좋은 스펙으로 생각이 되는 거지.
아,
근데 능히 지금 강의하고 방송하면서도 대학은 다닐 수 있잖아요.
네.
우리 북한 대학처럼 맨날 등교하는 게 아니니까.
음,
하여튼 그런 이야기들. 네, 이쯤에서 다음 시간에 또 기대를 해볼게요.
<laughs> 네.
네. 자, 오늘도 일단은 뭐 김주성티비 우리 미니씨 나와주셔가지고 확실히 이분이 나오면 내가 이게 멘트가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에이.
슬슬슬슬.
<laughs>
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고, 어, 다음 시간 또 아직도 내가 또 뭐 겪은 일이 많아요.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좀 다음 시간까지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김주성티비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예, 미니씨 거도 많이 봐주시면서, 더불어 내 거도 봐주시고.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승단전을 찾아온 열 번째 도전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는 그 북한에서 탈북을 해서 현재 어, 십이 년 차, 네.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탈북을 하신 분, 예, 아무튼 북한에서는 김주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북한 바둑 얘기 조금 앞에 했었는데, 북한 뭐 사실상 일 세대라고 보실 수 있는데, 그때 아주 초기부터 이제 바둑을 접하셨다는 얘기 제가 들었어요.
네.
네, 그렇죠. 일단 이게 바둑이 북한에서 보급이 되기 시작한 건 아마 천구백팔십 년도 말경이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렇게 그 개별적으로 이렇게 바둑을 하다가 국가에서 어, 크게 금기시는 안 하지만은 허락도 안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 허락을 하지 않았나요?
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그 예전부터 남아있던 그 낡은 문화 잔재라고 해서 바둑도 아마 그 계열에 들어가 있었어요.
네.
그러나 장기는 많이 했어요.
음,
어.
예, 장기하고 트럼프도 하고 했는데 안 되다가 구십 년대 들어가면서 그 일단은 그 바둑을 두실 줄 아는 분들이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국가에다 제의를 한 거죠.
네.
그래서 바둑협회를 만들겠다. 그래서 그때 저도 초창기 멤버라기보다는 아무튼 그때부터 바둑을 배우기 시작했던 거죠. 네.
아,
네. 어, 그러면 금기시 되지는 뭐 않았다고는 하셨지만 어쨌든 나라에서 권장하진 않았던 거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럼 어떻게 또 협회가 만들어지고 또 많이 보급화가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그게 계기가 북한의 그 최은하 어린이라고 해서
네.
네.
그때 당시 한 여섯 살인가 일곱 살 정도 됐던 친구가 있어요.
어, 예.
그 친구가 일본에서 해마다 열렸던 그 요코하마에서 열리는 아마추어 선수권 대회인가요? 아마 그거 있잖아요. 바둑.
네, 네, 네.
네.
거기에 그 출전을 했다가 육인가 아마 그렇게 했을 거예요.
어.
예, 맞습니다.
그래갖고 오자 이거 뭐냐. 어, 이게 어린애가 나라의 위훈을 떨쳤다.
어,
뭐 해가지고 그때부터 합법화된 거죠.
네. 아.
예.
아니, 말씀하신 그 최은하 어린이는 지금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기억이 나요. 왜냐면 굉장히 어린 친구가
네.
네.
말 그대로 진짜 열 살도 되지 않은 그 어린, 그것도 북한 소녀가 바둑을 굉장히 잘 둬서 한국 언론에서도 굉장히 화제가 됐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음. 네.
그러면 북에서 이 바둑 공부를 하실 때는 어떤 방법으로 또 공부를 하셨는지도 궁금해요.
아, 그렇죠. 일단은 북한이 외부 정보가 유입이 안 되고 다 폐쇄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 제가 살던 지역은 다시 말해서 이게 남북 접경 지역이라고 하죠. 가까운 지역.
네.
어.
요게는 어, 팔십 년대부터 한국 티비가 직접 시청, 다시 말해서 전파가 넘어왔던 거죠.
어.
예. 그러니까 북한 티비로 몰래, 그거 보면 큰 면 나요.
<laughs> 아, 몰래.
예. 그렇죠. 몰래.
네.
당시 그 케이비에스에서 바둑왕전이라든가 이런 거를 보면서 일부러 그 과정의 기보를 갖다가 노트에다 그린 거예요.
네.
예.
아.
아.
뭐 열합절합 이렇게 구워가지고 기본 하나하나 쓰고, 예를 들면 뭐 조훈현 이창호 브이에스 뭐 해가지고 그걸 언제 뭐 웅창기배 뭐, 뭐 삼성 화재배 뭐
네.
네.
이런 걸 다 해가지고 당시 그거를 해가지고 다 대국을 노트에, 저도 노트를 한 세 권 정도 갖고 있었거든요.
아, 아니, 저희가 얘기를 이제 듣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순간 저희가 승단전인 걸 잊어버렸어요.
어, 그럼, 네. <laughs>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저희가 승단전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 도전자분의 뭐 북한에서의 단수를 이런 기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네네.
그런 걸 한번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어, 일단, 네네. 저도 뭐 여러 번 그, 저 대항전이라고 경기를 많이 했고요.
네.
해가지고 이 조선 바둑협회에서 일단 공인 일 단은 받았습니다.
일단쯤.
아, 네.
네.
어.
예, 일 단을 받았는데, 그 평양에 가면은 이게 바둑협회 사무실에 가면요.
네.
그 문패가 쫙 걸려 있어요. 이렇게. 일 단, 이 단, 삼 단 해가지고 나무에다가 제 이름을 써가지고 이렇게 걸어놓고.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일 단 제일 밑자리에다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예전에 그 기원 같은 데 가면 이제 큰 해다가 급수별로 해가지고 이름 다 적어놓고 있거든요.
네. 어,
나무로 이름 적어놓고 약간 비슷한 방식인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보면 어찌 보면 북한의 바둑 역사는 일본하고 그 다음에 한국하고 이렇게 벤치마킹을 한 거죠.
예.
예.
아,
음,
똑같이 따라 했던 것 같아요.
아, 흔히 많이 쓰는 남, 한국에서 많이 쓰는 바둑 용어가
네.
음.
북한이랑 좀 많이 다른 뭐 그런 것들도 있나요? 좀 저
오, 뭐 일단은 저 바둑 보고 녹기 바둑이라고 하잖아요.
놓기 바둑이요.
예, 녹기, 놓는다고 여기다.
아, 놓는다고 할
예, 예,
아,
때 놓기 바둑인가요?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뭐 두, 두, 두 알이라고 하거든요.
어.
예.
<laughs>
네.
두 알라, 세 알라, 뭐 이렇게.
아,
아,
그러니까 세 알 녹기 바둑, 두 알 녹기 바둑, 이렇게.
아. 그럼 오늘 도전자분도 놓기 바둑을
아.
네.
하고,
놓기 바둑을 오늘
예.
예, 오늘 이제 도전하시게 되겠네요.
하시는 거네요.
그다음에 행마도 좀 다르잖아요.
행마는 어떻게?
날일자, 눈목자 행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걸 소행마, 그 다음에 대행마로 갈라는 거예요.
소행마, 대행마.
아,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입구자 보고는 빗각이.
아, 아, 빗각이.
<laughs>
예. 그 다음에 화점 뭐 이런 걸 별자리라고 하고요.
아,
예, 별자리.
별자리요.
네.
어.
음, 어,
그러니까 별자리 바둑. 그러니까 이것도 처음에 제가 배울 때는 그대로 화점 바둑, 뭐 삼면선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게 어느새부터 이것도 일본식이거든요. 일본이 성자 쓰지 않습니까?
네.
예.
아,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고유어로 바꿔서 별자리, 별자리 바둑 이런 식으로.
음.
네.
야, 우리 그 북한 바둑 이야기는 저희가 따로 좀 코너를
<laughs> 특집을
네.
만들어서 네, 특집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너무 궁금한 것도 많고 들을 얘기가 많지만 또 오늘 바둑도 둬야 되잖아요,
네.
아,
오늘.
그쵸. 자, 오늘 일 단에 도전을 하시게 되는데 그럼 칠 알 놓기 바둑이 되나요?
네. 네.
<laughs>
네.
아, 어, 금방 외우시네요.
아, 칠
네.
어.
알이라고 안 하고 일곱 알이라고 합니다, 북한은. 예.
아, 일곱 알
아, 일곱 알
예, 예, 예.
놓기요.
놓기. 네, 도전하시겠습니다.
놓기 바둑. 네, 그럼 상대 프로기사가 오늘은 또 김수장 구단이세요.
네.
혹시 사전에 좀 알고 계셨을까요?
어, 예, 그, 저, 살짝 그 검색도 해보고 했는데, 이게 그 실향민 분의 그 자녀분이시라는 이야기를 듣고 좀
네.
네.
상당히 좀 감회가 새롭고, 예, 좀 뭔가 좀 느낌이 좀 달랐습니다.
아,
예.
아, 바둑이 엄청난 고수시라는 건 알고 계시죠?
그럼
네.
김수장 원장님.
네.
<laughs> 오늘 또 일곱 점 어떠세요? 좀 자신 있으세요?
어, 저는 일단은 뭐 승패를 떠나서 마음을 비우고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질 건 뻔하니까. <laughs>
<laughs> 아, 일단 좀 엄살을 깔아놓으시고 얘기하십니다.
아닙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럼 저희 하나, 둘, 셋 하면 구호를 외치면서 네, 인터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하나, 둘, 셋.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승단전 네버다이 오늘 열 번째 도전입니다. 어느새 벌써 절반의 도전을 치르고 있고요. 오늘 김수장 구단 그리고 김주성 도전자의 대결입니다.
네, 오늘은 뭐 도전자 그리고 또 검증대국하러 오신 프로기사분도 특별하신 분이 오셨는데요. 자, 시니어리그의 전승신화라고 저희가 이름을 적었는데, 자, 이천십구 년 시니어리그 전승 기록을 달성을 했고요. 어, 김수장 구단의 이제 선친이 아버님이 이제 그 함경남도 연포, 예, 또 실향민이라고 하는데 오늘 좀 특별한 인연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형님이신 또 고 김수영 구단도 이곳에서 태어나셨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승단전을 찾아온 특별한 도전자입니다. 김주성 도전자 오늘 일 단의 도전을 하고요. 북한 바둑을 내가 보여주겠다.
야, 예, 이 승단전에서는 이제 북한 바둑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출사표를 던졌네요.
어디 가서 절대 볼 수 없는.
역시 뭐 세계로 뻗어나가는 승단전이고요.
<laughs>
자, 오늘은 일고발 놓기 바둑입니다.
아, 일고발. 시작하겠습니다.